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저희 수이 홀더님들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해주셨어요. 차트에서만 보시더라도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좀 감지가 되실 텐데요. 여러분, 저희 탈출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죠. 골든타임이 곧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저희 계좌 살릴 수 있는 일정이 좀 떠줬으니까요. 지금부터 제가 좀 차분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수이 재단에서 엄청난 호재를 발표를 좀 해줬는데, 자, 한 개도 아니고요. 두 가지 일정이 동시에 좀 떠줬습니다. 여러분들 락업 해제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토큰 소각이라고 하는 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자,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뜨는 경우는 정말 드물었어요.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작전 패턴인데, 자, 두 가지가 같이 발표가 됐죠. 이건 무슨 의미냐면 세력 입장에서도 돈 안 쓰고 가격 올리기 너무나 좋은 황금 찬스가 열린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떴다라는 거는 세력이 우리한테 어, 우리 작전 패턴 완성이 됐다라고, 자, 일종의 선전포고를 했다라고 이해를 해 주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락업 해제를 앞두고 세력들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 있죠. 얘네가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이 슈팅을 보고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거 막아드리고 제가 좋은 자리 잡아드릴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인위적으로 슈팅을 만들잖아요. 자, 그 이유는 세력들 우리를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들어오셔서 돈 벌어 가셔가 아니라, 자, 이렇게 뒤늦게 들어가게 되면 우리 자금 연료 삼아서 고점까지 올라가고요. 이미 고점 부근에서 유유히 탈출하잖아요. 탈출할 때 받아줄 사람이 필요하니까 우리를 이제 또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거고, 이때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용만 당하다가 고점에 물려 버리시는 거죠. 자, 그런데 누가 이렇게 하시냐면 아무래도 이런 일정에 관한 정보가 없으신 분들 있죠. 뉴스만 보시거나 차트만 보시는 분들이 이런 실수를 많이 저지르세요. 자, 그런데 우리 홀더님들 오늘 제 영상을 보셨죠? 제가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 파동의 시작점과 끝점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다 잡혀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춘 가이드 전달을 좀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세력들도 그냥 움직이는 거 없어요. 무조건 다 철저하게 짜여져 있는 거고 우연이라는 건 하나도 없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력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날짜 그리고 가격대, 이게 사실은 이미 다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개미 털기 시작하는 변곡점 정해져 있고요. 목표로 하고 있는 고점 정해져 있고 물량 털고 나가는 디데이까지 다 정해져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 두 가지 가격과 날짜에 맞춰서 여러분들 언제 진입하고 나가셔야 안전하게 성적만 갖고 탈출하실 수 있을지 제가 다 가이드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그대로 잘 해주신다면 안전하게 가장 높은 구간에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나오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다만 한 가지, 제가 예전에는 여기 다 그냥 속 시원하게 오픈해 드렸죠. 숫자로다가 다 표현해 드렸는데, 자, 그렇게 했더니 유튜브 규제가 경고를 세게 먹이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을 한번 바꿨는데 여러분들 조금 번거로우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개인 연락처 하나 차라리 오픈하는 걸로 방법을 좀 바꿨습니다.
이쪽으로 숫자 일 번 수라고만 보내주시면 제 유튜브 보시고 지금 수이 관련해서 정보 요청하시는구나 제가 알 수 있기 때문에 타점 숨김없이 싹 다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이렇게 여기서 공개 못하는 거 다시 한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세력 머리 꼭대기 위에서 매도되는 그 짜릿한 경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가격 타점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제 직접 경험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정확한 날짜 그리고 마지막 탈출 가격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고민하시는 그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 연락 주셔서 기회 잡으실 준비하고 있습니다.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좀 드리지만 이런 타이밍이라는 거 정말 순식간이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이 타점 가능하면 앱 켜시고 예약 걸어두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기회라는 거, 이 타이밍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오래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게다가 저희는 지금 이번 흐름을 역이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가능하면 안전하게 자리 딱딱 잡고 계셔주려면 앱 켜시고 예약 걸어놔 주시는 게 가장 여러분들 속 시원하면서 쉬운 방법이 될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이 홀더님들 이제 저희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곧 눈앞에 펼쳐질 거기 때문에 이번에 이 황금 같은 기회 꼭 잡아주셔야 돼요. 여기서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난 세력들 다시 쭈르륵 흘러내리죠. 제자리 혹은 그 밑에까지 떨어져서 다시 밑바닥 다지기 오랜 시간 버텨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언제 다시 기회가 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저희는 가능하면 이번 기회에서 나가주셔야 되겠죠. 다시 한번 물리지 않고 좋은 기회 가지고 나갈 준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탄탄하게 지켜드릴 테니까요. 오늘은 가능하면 빠르게 연락 주셔서 여러분들은 정보부터 빠르게 이쪽에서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